취업 준비생 여러분, 인적성 검사 확실하게 대비하고 싶다면 이 책을 보세요. 유튜브로 쉽게 배우는 인적성 검사 시리즈입니다. 영역별로 언어 완성, 수리 완성, 추리 도형 완성 이렇게 세 권이 준비되어 있고요. 구성은 비슷하기 때문에 이 책을 대표로 살펴볼게요. 페이지 수는 사백사십 쪽입니다. 인적성 검사 시리즈 누적 판매 일 위고요. 영역별 무료 특강을 제공합니다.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인식해 유튜브 채널에서 이용할 수 있으며 시대에듀 사이트에서도 무료 특강을 신청해 수강할 수 있습니다. 책의 앞부분에는 언어 완성 공략집이 있습니다. 핵심 이론만 모아 정리했어요. 책의 차례입니다. 특별부록 이천이십 년 주요기업 최신 기출 문제입니다. 삼성, SK, LG, KT, 롯데 등 기업별 인적성 출제 경향을 확인해보세요. 이론입니다. 언어 영역에서 출제되는 문제를 풀기 위해 필요한 모든 이론을 정리했습니다. 이론과 함께 대표 유형 문제를 수록했습니다. 문제를 자세히 분석한 단계별 풀이 과정을 함께 확인할 수 있어요. 이어 유형별 문제가 나옵니다. 문제를 풀어보며 실력을 키워보세요. 한 파트의 학습이 끝나면 성적 향상을 거둘 차례입니다. 실전 예상 문제로 해당 유형의 문제를 충분히 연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최종 마무리 실전 모의고사입니다. 이 회분을 수록했고요. 실제 시험처럼 풀어보며 실력을 점검해보세요. 이렇게 영역별 대비서는 물론 기업별 맞춤 대비 도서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또 더 많은 모의고사를 풀어보고 싶거나 온라인 시험을 대비해야 한다면 맞춤형 온라인 테스트 합격 시대를 이용해보세요. 이만 이천여 개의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해 맞춤형 약점 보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수험생 여러분들의 합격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.